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영상은 바로 무희의 신스킨인데요. 이게 사실 보라 스킨이 아닌데 굉장히 이뻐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개인적으로 무희의 스킨이 그렇게 이쁜 게 많지 않아가지고 좀 이거 껐다. <laughs> 자, 굉장히 좀 안타까웠었는데 이렇게 이쁜 스킨이 나왔더라고요. 바로 이거는 상점에서 살 수 있는 스킨이에요. 보니까 이게 두 개가 세트 같은데 이거는 정수에서 뽑을 수 있는 거고 이건 상점에서 살 수 있어요. 특히 이 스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국에서 이벤트로 주는 이 펫, 냥이 악마냥이? 약간 이거랑 잘 어울려가지고 한번 같이 플레이를 해보려고 해요. 아마 많은 분들이 굉장히 탐내실 것 같은데 오호호, 질겜과 약간 미술랭 가이드를 섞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군수공장에서 우리 마릴린 먼로를 닮은 이쁜 무희 스킨을 끼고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나비랑 이 깔맞춤을 좀 해왔어요. 나비야, <laughs> 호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자, 그리고 군수공장에서 어그로를 끌고 싶으면 이쪽에 오면 됩니다. 이쪽에는 반드시 와요. 거의 한 90% 감시자가 냄새를 맡고 올 텐데, 스멜, 냄새가 나, 냄새가 나. 왜 안 오지? <laughs> 잠깐만. 왜 안 와? 올 텐데? 왜? 아, 왔죠. 자, 그러면 바로 명함 하나 떨어뜨려주고, 우리 이쁜 쉐를린 먼로의 번호를 따기 위해서는 이거 주실 거예요. 내 명함 주세요. 갖고 싶잖아. 갖고 싶잖아. 빠바바빠빠. 사랑의 회초리가 다 됐나봐요. 오케이. 무희를 할 때는 키포인트는 잡힐랑 말랑 해줘야 돼요. 너무 멀리 도망가면 안 됩니다. 끝까지. 여기서도 한 번 더 명함 하나 떨어뜨려주고, 오케이. 자, 망설이겠죠? 갖고 싶지? 갖고 싶지? 자, 내 번호 따가세요. 내 번호 주세요. 오케이. <laughs> 호호호, 어머, 별꼴이야. <laughs> 호호호, 좋구요. 자, 이렇게 도망갑니다. 오케이. 빠삐꼬 빠삐꼬 좀 한번 쳐주고요. 빙빙 꼬였네. 들쑥날쑥해. 호호호. 자, 여기서 9시 인격 받고 멀리 멀리 도망가주면은 완전 베스트죠. 하지만 뭐다? 뒷꼬리, 이 꼬랑지, 이 분홍색 줄 같은 걸 남기면서 잡힐랑 말랑 해줘야 됩니다. 이거 남은 거 이거 오르고 다 써줘야 돼요. 여기서 손절당하면은 사실 조금 무희가 손해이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쯤에서 한 번 더 딱 판자 정중하게 또 한 번 명함을 딱 떨어뜨려주고, 호호, 주스시오, 주스시오. 자, 여기 큰 타이어 같은 데서 오, 빠세이. 뭐야? 저 뭐야? 뭐야, 왜 뭐지? 자, 일단은 당황하지 말고, 자, 몸 베베 꼬면서 계속 오케이. 자, 피했고요. 자, 긍정적으로 하면 오케이. 이제 여기서는 빠르다면 퐁 내려주고, 오케이. 자, 도망갑니다. 왼쪽으로 돌아가지고 바보 같은 재떨이. 자, 여기서 9시 인격 받고, 오케이. 자, 오, 와, 야, 이거는 오, 굉장히 행운이 있었어요. 자, 여기서 한번 대기. 자, 판자를 잘 이용하는 게 무희의 그런 운영법이죠. 저 조심, 조심, 조심. 빠빠. 이거 플래시. 오케이, 오, 자, 플래시 잘 피했고, 빠빠빠빠 빠레. 오, 야호. 자, 몸 비틀면서 아싸라비야 콩따삐야. 호, 자, 이렇게 넘어가지고 여기요. 자, 지금 14초, 13초 이거 관리합니다. 자, 9시 인격 발동하기 직전이고요. 우리 바보 같은 채떨이. 호호호, 어디에요, 어디에요? 뭐 어디였어? 와, 이거 손절당했네. 자, 이렇게 해서 초반에 지금, 오, 와, 이거 뭐야, 벌써 해독기가 3개나 돌아갔고요. 중요한 거는 이 손절하게 놔두면 안 됩니다. 이 무희는 끝까지 나를 쫓아오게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서 남은 잠깐만. 아, 잠깐만, 일로 다시 온다고? 야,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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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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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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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두근두근, 새근새근, 내근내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조금 떨어진 여기 있는 해독기를 오, 해독기 하나. 와우. 야, 우리 공구님이 지금 근데 그거 갖고 있네, 총을. 총도 갖고 있고 해독기가 한 개밖에 안 남았고. 와우. 완전 베스트. 아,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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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당근 주스 먹었어요. 자, 이거, 자, 이렇게 되면은 당근 주스 채워주면서, 자, 술이, 아니, 술이네. <laughs> 당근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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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와, 아파한다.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은 피 완전 회복. 깔끔. 너무 좋죠. 자, 이 상태에서, 왼쪽, 이거 왼쪽으로 빠져. 오케이. 제발. 와하, 자, 바상을 약간 좀 페이크 줬죠. 아마 제가 파르티를 내릴까봐 저쪽으로 쓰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괜찮습니다. 오케이. 우리 공구님 좋아요. 괜찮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 공구님을 쫓아갈 테고, 저는 공구님을 위해서 빠삐꼬춤을 빙빙 꼬였네 들쑥날쑥. <laughs> 자, 좋아요. 이것만 돌리면은 이제 해독기 다 들어가면서, 자, 지금 아드각이 나왔습니다. 누가 가서 구하기만 하면 되는데, 자, 누가 안 가나? 소재선님 가서 구해주세요. 자, 응원의 춤. 삐삐삐삐삐 빠삐리빠삐 빠삐꼬. 저 뭐야? 이거 누가 구했네. 뭐야, 아주 깔끔. 아, 우리 소지선님이 이거를 지금 대기하고 계셨군요. 아, 나는 또 저기서 망설이고 계신 줄 알았네. 와, 근데 이거 보면 볼수록 마릴린 먼로 닮았네. 오케이, 오케이. 자, 문이 열렸습니다. 오케이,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 <laughs> 자, 어우, 채찍질도 너무 이쁘고. 근데 왜 한 분이 안 오시지? 자, 일단 한 분이, 잠깐만, 한 분이 오시면 나갈게요, 이거는. 너무 안 오시는데? 잠깐, 진짜 나 배터리도 없는데? <laughs> 잠깐만, 나 배터리도 없는데. 이거를, 잠깐만, 이걸 무승부한다고? 잠깐만, 잠깐만. 그래, 우리 소지선님 가가지고, 자, 나오시면 돼요. 나오시면 돼요. 자.
자, 조영사님, 잠깐만. 조영사님이, 오? 자, 이거 제발, <laughs> 제발, 이거 못 구해요, 이거. 아니, 우리 소진섭님도 잠깐만. 아니, 가서. 자, 시그널, 시그널. 자, 시그널 보내, 찌릿짜릿, 오케이. <laughs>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아, 그럼, 자, 포기하시죠, 여러분들. 자, 포기하면 편해요. <laughs> 나 포기, 내 말 들었나봐. 잠깐만, 나 때려본 것 같았었는데. 이거를 못 구할 텐데? 어떻게 가지, 이거를? 여기서, 이건 진짜 못 구해. 이제는 진짜 포기해야 돼요. 자, <laughs> 아니, 잠깐만, 이분들 왜 포기를 안 하지? 자, 이거는 못 구해요. 자, 이제 안 치면 끝나죠. 왜 안 하죠? 의자, 아, 의자를. 와, 자, 설마? 설마 여기서 찌릿짜릿 몽키 매직을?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된다, 된다. 오, 진짜, 아, 이렇게 되면 약간 좀 제 자신이 부끄러운데, 저도 뭐 하나 이거 해야죠. 우리 공군, 우리 공군님을 대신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젠 진짜 나가야 돼요. 자, 빨리 나가요, 빨리 나가요. 삐삐삐삐삐, 빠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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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와우, 판타스틱 했네. 자, 이번에는 성심병원에서 아주 핑크핑크한 우리 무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것도 너무 이쁜데, 이거? 오케이. <laughs> 와우. 자, 뾰로롱. 다. 아, 우리 미친 거 빠진 거고요. 사실 근데 무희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어그로 끌리는 게 좋긴 한데 이게 아, 와우, 오, 우리 미친 거 빠진 것도 꽃단장, 어유유유, 꽃단장하고 왔네. 둘이 약간 우리 요즘 피고 있는 벚꽃처럼 일단 여기다 오르고 깔고요. 오케이. 우리 봄 컨셉이야. 봄바람 휘날릴 때 흩날리는 벚꽃잎이. <laughs> 아니, 이거 오르골 안 부시면 나 못 잡을 텐데. 자, 이거 안 부시면 저 못 잡습니다. 이거 무희가 굉장히 좋은 게 이 오르골을 부실 수밖에 없게 자, 부시죠, 부시죠. 부시는 것 같은데. 나 속았어. 와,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와, 이거 분명 부시는 것 같았었는데. 자, 일단은 서른 아닌데. 아, 죄송합니다. 잘못 봐가지고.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콜 왔다. Give me a call. 자기 콜 받아주고. 일로 오니까 살짝 폴짝 넘어주고. 자, 이거는 뒤로 봐줘야 됩니다, 이거. 뒤로 봐주면서 내 눈을 바라봐. 안 날라와? 내 눈을 바라봐. 안 날라와? 내 눈을 바라봐. 오케이. <laughs> 자, 못 날라오죠? 너무 못 날라오고. 오케이, 조심. 자, 이럴 때는 오르골을 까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 오르골 까다가 뒤통수 맞아요. 자, 잡으려고 하려고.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망설일 때. 자, 방금 이제 플래시 쓰려다가 실패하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왜? 엥, 엥, 모기전법. 엥. <laughs> 이거 부실 수밖에 없죠. 엥. 이거 안 부시면 안 돼요. 시간이 간단 말이에요. 시간은 금이라고, 친구. <laughs> 자, 이거 부셔야 될 텐데. 부실 수밖에 없을 텐데. 자, 지금 나와. 빠렛! 오케이. 자, 채찍 한번. 뾰로롱. 탁. 오케이. <laughs> 도망가요, 도망가요. 자, 이거, 내 눈은, 내 눈은, 내 눈은. 오케이. 자, 한번 바라봐주고. 자, 이거 인사이드로 바짝 붙어가지고. 오케이. 나이스. 좋구요.
이거 판자 팍 내리고 좋고요. 여기서 깔면 안 됩니다. 이게 또 판자 내려야 돼요. 오케이. 와우, 좋구요. 호호호호, 미치고 빠진고. 이것도 내려오 빠세. 오케이, 호호, 좋구요. 자, 오르고를, 자, 지금 9시 인격에 있으니까 그거 봤습니다. 오케이, 슈르르 가가지고 여기서 빠르게 오르를 깔면은 내가 또 이기겠죠. 아고, 저 뒤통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너무 빨리 깔았다 이거. 아, 이거는 조금 성급했네요 제가. 자, 어쨌든 그래도 해독기가 두 개나 돌아갔으니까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닌데, 자, 치열한 신경전이 펼쳐지고 가는 건데, 오케이. 자, 지금 구하시고 나서 제가 바로 이거 왼쪽으로 돌아가지고 바레트 2를 이용해가지고 팔자 무빙 해가지고 이거를 내리는 척 하다가 안 내려가면서 바로 여기다가 쭈르르 가서 쏙쏙쏙. 오케이. 호호, 나이스. 와, 아드가 기적처럼 켜졌고, 자, 이렇게 되면은 저는 그냥 나가면 되죠. 자, 무희를 할 때 중요한 건 뭐다? 잡힐락 말락 계속 시간을 끌어주는 거, 오르골 3개 쓸 때까지. 그거를 명심하시면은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무희의 신스킨 리뷰였습니다.